우리 어릴 때 종이와 펜으로 이런 일정표 한 번씩 다 짜봤잖아요. 요즘은 이런 거 손으로 안 그려도 앱으로 다 되는데 이게 구글 캘린더랑 이렇게 연동이 되고 갤럭시 워치에서도 쓸 수 있는데 가격도 무료인데 기능이 너무 좋아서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게요. 다운로드 오백만 이상, 평점 사 점 칠의 일정관리 앱 끝판왕 Sectograph입니다. 먼저 인터페이스를 살펴보면 우리가 보통 시간표를 짤 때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짜는데 얘는 열두 시간 기준이에요. 이십사 시간으로 바꾸시고 싶은 분들은 프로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하면 이런 기능을 지원하는데 저는 열두 시간 모드로도 충분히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프로 모드는 아직 결제를 안 한 기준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굵고 짧게 보이는 선이 시간을 나타내는 시침이고요. 여기 점점점점 되어 있는 게 분을 나타내는 분침입니다. 갤럭시 워치용에는 이렇게 초침도 있어요. 여기 시침 기준으로 두 시간 전이 지난 일정을 표기하는 구분선인데요. 여기 표기되어 있는 일정은 요 시침 기준으로 두 시간 전하고 열 시간 후까지 이렇게 일정을 보여줍니다. 만약에 지난 일정을 더 보고 싶으면 여기 있는 시침 요 부분을 눌러서 뒤쪽으로 이렇게 끌면은 지나간 일정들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시간으로 돌아오고 싶으면 요걸 누르면 돼요. 일정을 추가할 때 하루 종일로 추가하게 되면 이렇게 바깥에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작은 숫자들을 보면 한 시간 사십칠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현재 시점 기준으로 이 이벤트까지 남아있는 시간, 그리고 밑에 있는 큰 삼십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각 이벤트 사이의 간격인데, 전 위에 있는 요 숫자는 그렇게 볼 필요가 없다고 생각돼서 설정해서 이렇게 숨겨버렸어요. 처음 해보시면 뭐 기능이 좀 많아 보인다 하실 수도 있는데 좀만 써보시면 굉장히 직관적이고 편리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동그랗게 된 모양 말고 시간을 일반 캘린더에서 보듯이 보고 싶으시면 오른쪽 위에 있는 그래픽 캘린더를 누르면요, 일반 캘린더에서 보듯이 볼 수 있고요. 이걸 월 단위로 자세히 보고 싶으면 여기 월 단위 캘린더에서 밑으로 내리면 이렇게 자세히 볼 수가 있고, 다시 올린 다음에 시간대별로 자세히 보고 싶으시면 밑에서 위로 이렇게 올리면 이렇게 자세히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 글자가 너무 커가지고 잘 안 보인다 싶으시면 설정에 들어가서 섹터 구성에 들어가면 글자 크기를 이렇게 작게 바꿀 수 있거든요. 그럼 이렇게 훨씬 더 많은 글자를 볼 수가 있어요. 진짜 커스터마이징 능력이 어마어마하죠. 하지만 전 이 앱에서 가장 칭찬하고 싶은 거는 사실 구글 캘린더 동기화예요. 저희 동기화 기능 안 됐으면 이 앱 안 썼을 겁니다. 이렇게 일정 방식으로 보고 싶다고 해서 따로 일정을 막 어디에 더 입력해야 된다 그러면 저도 귀찮아서 안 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 앱은요, 이렇게 구글 캘린더뿐만 아니라 삼성 캘린더 것도 이렇게 가져올 수 있고요. 그리고 추가를 눌러서 다른 거랑 동기화 안 시키고 여기에서만 볼 수 있는 로컬 캘린더를 따로 추가할 수도 있어요. 근데 구글 캘린더랑 Sectograph랑 얼마나 동기화가 잘 되는지 궁금하시잖아요. 지금 이렇게 Sectograph를 띄워놓은 상태에서 옆에 구글 캘린더를 한번 멀티태스킹으로 가져와 볼게요. 지금 왼쪽과 오른쪽이 동일한 내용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제가 취미생활 첫 번째를 이렇게 지우고요. 취미생활 두 번째라고 되어 있는 거를 색상을 다른 걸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리고 여기에 새로운 일정을 하나를 더 추가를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하는 게 여기에서 차근차근 바뀌긴 하는데 완전히 바로바로 동기화가 되는 건 아님을 알 수가 있어요. 물론 동기화를 원하시면 여기 있는 새로 고침 버튼을 누르면 동기화가 어느 정도는 잘 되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완전 실시간 동기화는 아니라는 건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조금 전에는 구글 캘린더의 동기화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여기에 일정 추가하는 걸 보여드렸는데 여기에서 직접 추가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방법은 두 가지예요. 그래픽 캘린더를 이용하는 방법하고 이벤트 편집기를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픽 캘린더는 오른쪽 위에 있는 요걸 누르는 거고요. 여기에서 추가하고 싶은 시간을 확인한 다음에 길게 누르면 일정을 이렇게 플러스 눌러가지고 추가할 수 있고요. 또는 이렇게 비어있는 시간에 이렇게 누르면 일정을 추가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물론 메인 화면에서 오른쪽 밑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언제든지 이벤트를 추가할 수 있긴 한데요. 이 앱이 커스터마이징에 진짜 신경을 많이 썼다 느낀 게 뭐냐면 여기 설정에 들어가면요, 여기 이벤트 편집기 및 캘린더가 있어요. 이걸 누르면 그래픽 캘린더랑 이벤트 편집기를 했을 때 Sectograph 내부에 있는 방식으로 이벤트를 입력하는 게 아니고 내가 원하는 캘린더를 이용해 가지고 이벤트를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래픽 캘린더는 기본, 이벤트 편집기를 캘린더로 했는데요. 그러면 이거는 원래 Sectograph 그대로 되는데 여기 플러스를 누르면 어떤 캘린더를 기본으로 할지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구글 캘린더로 항상 설정을 하면 이렇게 일정을 구글 캘린더에 추가를 하고요. 추가를 하고 나면 이렇게 구글 캘린더로 들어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Sectograph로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추가가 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저는 기본 그래픽 캘린더는 Sectograph 그대로 쓰고요. 여기 플러스를 눌렀을 때 등록하는 거는 구글 캘린더로 기본으로 설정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저는 지금 한 캘린더에 이렇게 등록을 했는데 색상이 이렇게 다 다른 걸 알 수가 있어요. 이걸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좀 전에 추가했던 이거 지우고요. 여기에 이벤트 하나를 추가해 볼게요. 그리고 여기 있는 색상을 제가 원하는 색상으로 뭐 하늘색 이런 식으로 바꿨어요. 이렇게 제가 색상을 직접 바꿔놓은 게 이 Sectograph에 그대로 적용이 되려면요, 여기 설정에 들어가서 이벤트 설정에 섹터 기본 색상을 원래 기본 색상으로 되어 있는 거를 캘린더 색상으로 이렇게 바꿔주면요, 이렇게 제가 따로 수동으로 지정한 색상이 그대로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의 캘린더에 이렇게 일정을 다 넣어놨는데도 색상이 다 다른 게 이렇게 설정했기 때문이에요. 근데 물론 이 Sectograph도 제가 좀 써보다 보니까 아쉬운 점이 있긴 한데요. 일단 여기 있는 시간 조절하는 걸 여기서 직접 이동을 할 수 있었으면 정말 좋았을 것 같은데 그건 안 되고 이렇게 따로 들어가 가지고 캘린더 앱에서 또는 Sectograph를 기본으로 해놨으면 이렇게 요 안에 수정해야 된다는 건 조금 아쉽고요. 그리고 방금 전에 캘린더의 색상을 내가 지정한 대로 이렇게 바로바로 바꿀 수 있는 거를 안드로이드에서는 했는데 아이폰에서는 이게 제대로 작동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폰에서는 기본 기능을 무료로 사용할 수가 없고 사천사백 원 주고 결제를 해야 사용할 수 있다는 건 좀 아쉽고요. 확실히 이 앱은 아이오에스보다는 안드로이드에 조금 더 최적화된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 Sectograph는 갤럭시 워치에선 쓸 수 있는데 애플워치에서 못 쓴다는 거는 조금 아쉽습니다. 아, 그리고 갤럭시 워치 얘기 나온 김에 설정에 들어가서 여기 갤럭시 워치 동기화 기능을 켜주시고요. 그렇게 해야 갤럭시 워치랑 동기화가 되는데 이거 자동으로 되는 게 아니고 오 분마다 이렇게 새로 고친 빈도가 있습니다. 워치의 디자인도 내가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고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커스터마이징 해가지고 쓸 수도 있는데요. 이 커스터마이징 디자인을 쓰려면 또 유료로 결제를 해야 돼가지고 저는 이 기본으로 제공하는 디자인이 예뻐서 그냥 이대로 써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에이오디도 제대로 작동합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위젯도 설명드릴게요. 전 이렇게 위젯을 바탕화면에 추가해놨는데 이게 또 커스터마이징이 대단해요. 오른쪽 위에 있는 요걸 누르면 위젯 버튼 설정이 있거든요. 이걸 누르면 저는 오 영역으로 선택했고, 요걸 누르면 여기 다섯 개의 영역과 여기, 여기 이런 부분을 내가 원하는 대로 커스터마이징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저는 이 부분을 따로 별도의 앱이 실행되게 한다거나 아니면 위에 있는 캘린더 열기나 위젯 업데이트, 스마트 시계랑 동기화 이거를 원하는 대로 설정을 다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위에는 동기화, 가운데 있는 거는 앱 띄우기, 밑에는 워치랑 동기화 이렇게 해서 가운데 버튼을 누르면 앱이 바로 뜨게, 위를 누르면 지금 반응은 안 하는 것 같지만 구글 캘린더 동기화, 밑에를 누르면 갤럭시 워치로 동기화 이렇게 설정을 해놨어요. 크기도 내가 원하는 대로 조절이 가능하고 확실히 이 앱은 커스터마이징에 흠잡을 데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이 Sectograph 앱을 좀 분석을 한 걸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건 진짜 일정 관리의 신세계입니다. 다른 건 몰라도요, 요 갤럭시 워치랑 동기화 돼가지고 내가 언제든지 내 일정을 보고 싶으면 이렇게 워치에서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다는 거는 진짜 편리해요. 물론 워치는 단순히 보는 용도만 지원하고 여기에서 수정을 할 수는 없다는 단점이 있긴 한데요. 그래도 이렇게 보는 것만 해도 너무너무 만족스러워요. 그래서 이 앱은 뭐 신학기 시즌에 맞춰가지고 대학생분들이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직장인, 프리랜서, 사업하시는 분들한테도 정말 좋고, 아니면 내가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학생이다, 그럼 어 내가 뭐 할 시간이지 이런 걸 바로바로 워치에서 확인할 수 있는 거 정말 좋습니다. 또 캘린더에 이렇게 일정을 다 넣어두면 알림도 워치에서 바로바로 확인되기 때문에 시간 관리를 저처럼 이렇게 하고 싶은 분들한테는 이 앱만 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여튼 이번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일정 관리할 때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 영상 괜찮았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Techmong이었습니다.